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여러분, 그 불안하고 걱정되고 이런 감정들 때문에 굉장히 불행하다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세요? 우리가 이렇게 일생을, 인생을 이렇게 쭉 살면서 어떤 때는 굉장히 행복한 시기가 있고 어느 때는 굉장히 불행하고 힘든 시기가 있잖아요. 그런 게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인생인 것 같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막 행복하다, 평안하다 어떤 그렇게 충만된 그런 돌아보면 그런 시간들 속에는 우리가 걱정이나 불안이 굉장히 지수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결국에 불안하고 걱정하지 않아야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일생을. 그런데 그게 사실 뭐 마음대로 돼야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걱정과 불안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볼 거예요. 사실 그런 책들도 많죠. 요새 나오는 책들 중에서 뭐 불안에서 벗어나는 뭐 방법, 걱정하지 않는, 걱정하지 않으면서 사는 방법에 대한 책들이 무, 많이 나와 있어요. 굉장히. 그런데 <laughs> 왜 그런 책들이 많이 나와 있겠어요? 너무 걱정하고 불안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걱정과 불안에서 벗어나게끔 우리 스스로를 훈련할 수 있을까? 그러면 훨씬 더 행복하게 편안하게 살 수가 있으니까. 똑같은 상황인데도 말이죠. 우리의 환경이나 상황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훈련이 되고 나면 훨씬 더 평화롭게 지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함께 트레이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떤 건가 하면요. 일단 제가 이제 항상 그 여러분들과 이제 같이 수업을 하면서 첫 번째로 어떤 뭔가 결심을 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있어서도 한정된 어떤 나의 에너지를 내 주도적으로 분배하자고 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첫 번째 조건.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한테는 항상 한정된 에너지가 있어요. 하루를 살기 위한 에너지, 한 달을 살기 위한 에너지. 이게 늘 이제 잠자고 일어나면 그런 에너지가 우리한테 주어지죠. 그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는 가족들을 돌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이런데 그 에너지를 하루의 에너지를 딱딱딱딱 긁어서 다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 때 와서 다시 쉬고 자고 이래서 다시 에너지를 이제 충전시켜서 그 다음날 또 쓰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에너지를 내가 주도적으로 쓰겠다. 그러니까 막 내 마음은 나도 모르겠어 막 이래갖고 막 힘들게 그 에너지를 내가 주도하지 않은 상태에서 막 이렇게 막 낭비되게끔 하지 않고 내가 주도적으로 배분할 거야. 이렇게 딱 마음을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지갑에 백만 원, 여러분 지갑에 백만 원이 있어요. 그래서 자, 오늘 하루 동안 이 백만 원을 가지고 나가서 쇼핑을 하세요. 아, 생각하면 너무 좋죠. <laughs> 그렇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에 그 백만 원을 쓸 거잖아요. 뭐, 뭐, 나는 백을 사고 싶어. 난 지갑을 사고 싶어. 아니면 뭐 맛있는 음식을 뭐 많이 사서 가족들과 함께 먹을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최대한 유리하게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를 어, 유익하게 만드는데 그 백만 원을 쓸 거잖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서. 에너지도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아침에 나한테 주어진 그 에너지를 어디다 쓸 건지 그걸 갖다가 어, 내가 주도적으로 결정하겠어 라고 마음을 먹고, 그러고 나면 만약에 어떤 부분이 이제 걱정이 되고 근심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딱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 내가 이렇게 걱정하는 데다가 쓸 에너지가 없어. 여기다 에너지를 쓸 수 없어. 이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걱정과 근심에 자, 백이라는 에너지가 오늘 내가 쓸 에너지가 있는데 이미 출근하면서 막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아니면 운전을 하면서 회사에서 가서 어떤 그 뭐 골치 아픈 일이 있어. 그러면 그걸 갖다가 막 걱정을 하잖아요. 지금부터. 미리 그러고 막 너무 걱정되고 불안해. 그래서 막 그걸 걱정을 하면 백 중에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이미 이십이라는 에너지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팔십이라는 거 중에서 쓸데없이 이십 날리고 그 다음에 팔십이라는 거 중에서 그 일을 뭔가 문제가 터진 걸 해결하고 아니면 어떤 그 성과를 내기 위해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보고서를 쓰고 이러는 일에 뭐 미팅을 하고 이러는데 나머지 에너지를 쓰면 이미 날아간 에너지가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럴 땐 아침에 출근하면서 걱정이 될 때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여기에 쓸 에너지는 없어? 나는 걱정하는 데다 에너지를 쓸 수가 없어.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 이제 빨리 머리를 확 전환해서 마음을 딱 전환해서 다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걱정을 하는 거랑은 좀 차원이 다른 거죠. 그 솔루션은 이런 거 이런 걸 한번 체크해 보자 라고 그런 생각에 집중하며 리스트를 만들고 이러는데 자꾸 마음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자, 첫 번째, 내 한정된 에너지를 주도적으로 내가 배분해서 쓰겠다 라고 먹고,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불안이 딱 떠오르거나 걱정이 쓸데없는 걱정을 또 막 이렇게 빠져들게 되면, 아, 이거 아니지. 여기다가 에너지를 쓸 수 없어. 어디다 쓸까? 그러면 어, 내가 써야 될 곳에 해서 마음과 어, 머릿속을 바꿔서 거기에 다시 집중하는 그런 훈련들을 여러분들께서 꼭 시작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팩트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자꾸 얘기를 해주세요.
하루, 하루에 대화를 가장 많이 나누는 상대는 자기 자신이래요, 여러분. 내가 나한테 얘기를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생각을 하는 게 나, 내가 내 스스로에게 하는 대화거든요. 근데 거기다 대고 계속 그거 걱정돼, 그거 잘못될까 봐, 아, 이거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렇게 되면 또 뭐가 문제가 되는데, 이렇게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럴 때 여러분이 여러분한테 스스, 여러분 자신에게 자꾸 얘기를 해주세요. 팩트에 대해서. 팩트라는 게 어떤 건가 하면, 완벽할 필요 없어. 완벽한 사람은 없어. 라고 스스로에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걱정이 더 왜 잘해보려고 하는 걱정이 많잖아요, 사실. 아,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막 이렇게 더 잘해보고자 하는 그런 걱정들이 많기 때문에 뭘 잘못했다고 그래도 너무 거기에 대해서 막 마음 상하고 또 막 마음판 막 새기는 거지. 내가 이렇게, 이거 이렇게 잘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못했어. 막 이러면서 의미 없거든요. 자, 완벽한 사람은 없어. 완벽할 필요도 없어. 라고 스스로에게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누구에게나 잘 보일 필요 없어. 이게 만약 직장 상사 때문에 이제 막 또 걱정이 되고 그러면 뭐 그 사람도 다 사람이고, 어? 그런데 내가 그렇게 늘 잘하기만 하겠어? 잘못할 수 있는 건데 늘 잘 보여야 되겠어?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 라고 스스로에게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아, 여러분한테 관심 있는 사람 별로 많지 않아요. <laughs> 팩트예요, 여러분. <laughs> 그런데 누구든지 나를 다 이렇게 집중하고 나에게 관심 많을 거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 나를 너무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나를 너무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실력 없다고 그러지 않을까? 아, 직장 상사인데 너무, 어, 참 일을 못한다고 그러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별로 관심 없어요, 그들은. <laughs> 그 제가 이제 아는 지인 중에 백화점에서 식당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 굉장히 오랫동안 데리고 있었던 직원하고 이제 문제가 생겨서 이제 막 트러블이 생겨서 막 고민을 막 하고 계셨어요. 그, 그 사장님이. 그래서 이제 저하고 친한 분이니까 저한테 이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우, 사람들이 거기 이제 주변 이제 임대업주들이, 어? 내가 그렇게 직원을 오래 데리고 있었던 직원을 이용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막 이러면서 그게 너무 걱정된다고 막 밤에 잠이 안 온대요. 그래서 막 불안하고. 그래갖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사장님, 그 사람들은 사장님한테 별로 관심 없어요. 자기 사는 일에 급해요, 다들. 자기네 장사, 어, 매출 떨어질까, 요새는 뭐, 어, 뭐 장사가 잘 안 되는데 어떻게 뭐 메뉴를 늘려야 되나 이런 거 걱정하지, 사장님하고 사장님의 직원 간에 어떤 관계인가, 저들은 누가 누구를 이용한 관계인가, 이런 거 관심 절대로 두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사실이거든요. 그들은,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 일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남한테 별로 관심 없어요. 여러분들이 꼭 이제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것 때문에 막 근심돼 갖고 정말 밤에 잠이 안 오거든.
그들은 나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어 라고 내 스스로에게 말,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위로하고. <laughs> 자, 그게 이제 어, 그게 팩트예요, 사실. 그리고 왜 퇴근하고 나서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팀장은 왜 아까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지? 팀장은 오늘 왜 나한테 탁 집어서 밥 먹으러 가자고 얘기 안 했지? 나한테 뭐 불만 있나? 어, 내가 미워졌나? 나 뭐 찍힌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또 그 밤의 시간을 낭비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그 팀장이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얘기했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특히 뭐 미워서 그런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오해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것 때문에 퇴근 후에까지 회사 일을 끌어들여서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만약 계속 걱정이 되면, 아, 이런 건 쓸데없는 걱정이야. 쓰레기통에 버리자. 그리고 탁 버리세요, 여러분. 그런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보시면 도움이 돼요. 그리고 막 그런 건 쓰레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그 그렇게 하는 걱정, 쓸데없는 걱정은 쓰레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거를 막 가방에 넣어가지고 집에 왔어. 근데 그 쓰레기를 막 꺼내서 막 또 들여다봐. 그 쓸데없는 거를 막 냄새나는 쓰레기를 막 들여다보고 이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쓰레기통에 탁 넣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 쓰레기통에 넣었어? 이제 없어? 나한테 더 이상 없어? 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도움돼요, 여러분. 그 실제로 해보시는 거, 해보시는 분들은 이게 도움이 되는지 느끼실 거예요. 꼭 해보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두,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어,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너무너무 내가 이제 지금 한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너무너무 너무 바빠갖고 완전 번아웃 상태다 라고 하면 막 불안하고 초조할 땐 무조건 쉬어야 돼요, 여러분. 그게 쉬라는 신호거든요. 근데 쉬는데 막 멋있게 막 뭐 비행기 타고 막 저기 뭐 해외 리조트 가서 막 해변을 걸으면서 쉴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돈도 더 많이 들고요. 더 힘들어요. <laughs> 어떻게 쉬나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만약에 내가 드라마를 좋아해. 아니면 예능 프로그램을 좋아해. 그런 거 이렇게 그 이제 집에 와서 그냥 쉬는 거죠. 씻고 막 그 뭐 마시, 마시는 거 뭐 내가 좋아하는 거 막 먹으면서 아무 생각 없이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서 그냥 웃다가 자는 거. 아, 되게 좋아요, 여러분. 만약에 너무, 너무 힘들고 바빴던 분들은 그게 내 걱정과 불안을 몰아내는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제 그 내가 삼 개월, 육 개월을 이제 되돌아봤는데도 별로 그렇게 바쁜 게 아니었어 라고 하면 정반대의 방법을 쓰셔야 돼요, 여러분. 뭔가 하면요.
아주 바쁘게 스케줄을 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이런 게 걱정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막 선배들 막 하루아침에 막 이제 퇴직당하고 막 이러는 거 보면 그런 생각 더 들거든요. 그리고 막 밑에 후배들 막 유능하게 막 치고 올라오는 거 보면, 그리고 요새 막 트렌드 엄청나게 바뀌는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못 돌아, 못 따라가는 것 같으면 그런 생각이 들죠. 아, 이 회사를 언제까지 다닐 수 있을까? 애들은 아직 좀 한참 더 커야 되고 막 교육비 엄청 들어가고 이러는데 지금 당장 회사를 그만두면 아파트 대출금 뭘로 갚지? 어, 또 모아둔 돈도 없는데 어떡하지? 뭐 진짜 치킨집 하나 할래도 막 몇 억씩 든다고 그러는데 뭐 그런 거는 돈이 없어서 못 하겠군. 아, 난 도대체 직장 생활을 이렇게 오랫동안 하면서 해놓은 게 뭘까? 그렇다고 다른 데로 뭐 이직하는 거 이 나이에 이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런 걸로 막 고민하고 머리 아프고 막 불안하고 그런 일 많으시죠, 여러분. 그런 거 남의 일 아니에요, 정말. 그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런 게 만약에 걱정이 되면 여러분, 아, 내가 또 이렇게 쓸데없는데 내 에너지를 쓰고 있구나, 이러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 뭘 하시나 하면요, 그런데 걱정하느라고 쓰는 그, 어, 에너지, 걱정하는데 내가 에너지 안 쓰겠다 라고 탁 잘랐잖아요. 그러고 나면 실제로 이제 스케줄을 짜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바쁘게. 만약에 내가 퇴직할 게 걱정이 돼서 퇴직하고 나 뭐, 잘리면 어떡하지? 뭐 먹고 살아야 되지? 이런 게 걱정이 되면 실제로, 어, 퇴직을 지금 회사에 있으면서 내가 은퇴해서 어떻게 할 건지를 지금부터 준비를 해보자. 이 스케줄을 짜는 거예요. 굉장히 바쁘게. 그러면 회사 일 말고 하루에 내가 한 시간씩 내가 은퇴 이후에 어떤 거를 해야 될지를 어, 그 스케줄을 짜자. 그럼 그 스케줄에 어떻게 들어가나 하면 일단 그 은퇴 후에 어, 조기 은퇴를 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자료를 찾자. 인터넷에서 찾고 뭐 책을 책에서 책의 목록 다 찾아 뒤지고, 그런 세미나에 보면 세미나 되게 많아요. 그럼 그 세미나에 이제 쫓아다니는 거 스케줄 짜고, 그러면 벌써 여러분 보세요. 내가 너무 바빠지는 거예요. 그 은퇴 후의 일 때문에 걱정이 되고 불안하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떤 세미나를 보고 어떤 자료를 준비를 해서 어, 삼 개월 동안은 자료만 수집을 하겠어. 그리고 그런 좋은 예를 찾아보겠어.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내가 좋아하는 일, 나 어떤 걸 좋아할까? 이거 찾아내는 데만 해도 몇 개월 걸려요, 여러분. 그러면은 그런 뭐 세미나 듣고 뭐 책 찾아보고, 그리고 아, 내가 예를 들어서 카페를 하고 싶어. 근데 이제 카페를 하면 구십 퍼센트도 망한대. 그럼 망하지 않는 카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실제로 얼마나 힘이 드는 걸까? 그러면 내가 피자집을 하고 싶어. 그거는 도대체 돈이 얼마나 들고 얼마나 힘든 일일까? 실제로 주말에 아르바이트 하는 거예요. 거기 가서 뭐 그 내가 가서 뭐 동네 카페라도 제가 이제 여기서 일을 하고 싶은데 지금 뭐 아르바이트 안 뽑으시면 제가 무료로라도 좀 일을 하겠습니다. 몇 시간씩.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바쁘게 스케줄을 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내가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그 종목에 대해서 완전히 이거는 바쁘게 스케줄을 짜서 다시 나의 성장을 위한, 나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어떤 에너지로 쓰고 나의 성장에 어떤 디딤돌로 쓰는 거예요. 굉장히 좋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불안과 걱정인 그 항목을 정해서 여러분들께서 그거를 어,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구체적, 현실화 시킬 수 있는 그런 바쁜 서-, 스케줄을 만드세요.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해나가면서 어, 세미나 몇 개 들었어. 그랬더니 내가 좋아하는 일은, 어, 이런 걸로 축약이 됐어. 이런 거 여러분 성과거든요. 내 인생에 어떤 성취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불안감이 점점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내가 불안해하고 있는 그 요소에 대한 어떤 솔루션을 내가 계속 이루어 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불안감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가해도 굉장히 불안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내 불안의 요소를 가지고 다시 그걸 솔루션을 만들어서 어떤 어떤 일을, 작은 일을 어, 성취할 수 있도록 바쁘게 스케줄을 짜고 그거를 갖다 이제 줄 그으면서 하나씩 그으면서 아 이것도 했어, 이것도 했어, 그 다음 단계, 이 단계 이런 이런 걸 해보자 하면서 바쁘게 생활하는 거, 여러분들 불안을 줄일 수 있는 가장 큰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불안과 걱정을 줄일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눴고요. 음. 이 방법대로 여러분들께서 지금 만약에 너무 걱정된다, 너무 불안하다, 애들은 아, 저 대학 어떻게 해? 막 이런 거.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바-, 바쁘게 움직이는 어떤 그 작은 성취에 대해서도 스케줄에 넣으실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 정말 어떻게 대학을 갈 건지 공부 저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지 대고서 막 잔소리만 한다고 그게 되겠어요, 여러분? 절대 안 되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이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응원해 줄까, 이런 걸로 스케줄 짜는 거죠. 뭐 건강식, 이런 주스나 뭐 이런 거, 뭐 그 스트레스 지수 낮추는 어떤 그런 음식, 그런 그런 어떤 좋은 양질의 음식은 어떤 걸까? 뭐 이런 거를 해서 차라리 걱정하지 말고 그런 거 조사해서 그런 걸로 서포트 하는 게 훨씬 더 정신건강에 좋고 아이들에게도 좋고. 그래서 여러분, 내가 불안해하는 게 지금 뭐지? 어떤 걸로 가장 걱정하고 있는 거지? 그거를 갖다 여러분 한 아이템 탁 잡아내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list up 하셔가지고 바쁘게 뭔가 성과를 내시면 여러분들 불안 지수가 확 떨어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걱정과 불안 그런 거를 지수를 낮췄던 어떤 실제 사례를 다음번 영상에서 한 번 더 여러분들과 나눌 기회가 있을 텐데요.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로 여러분들 어, 마음 트레이닝 하셔서 여러분들의 걱정과 불안 지수 낮추시고 좀 더 행복하게 그리고 평안하게 그렇게 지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큰 보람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유세미의 직장수업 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